미국에서 나온 표현인데요. lol의 마이클 조던. league of legends를 몰라도 페이커 아시는 분들은 더 많으시라 생각이 듭니다.
lol이요? 게임이죠. <laughs> 안녕하세요.
페이커? 페이커? 어디?
아, 네. 감사합니다.
맛있겠다. 대박. 페이커랑 1대1이야. 미쳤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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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잘했어, 잘했어.
처음에 이제 한국 서버에 LOL이 딱 나온다고 해서 그때 처음으로 해봤거든요. 학교 다니는 시절이었는데 되게 많이 했던 것 같아요. 13년도에는 기억나는 게 아침에 일어나서 밥 먹고 열심히 게임하는 것밖에 기억이 안 나요. 14년도 때는 뭔가 대회를 열심히 했던 기억이 나요. 19살 때인 것 같아요. 네.
생일 축하해!
2015년도에도 이제 월드컵 우승을 했고 16년도에는 열심히 게임했던 기억밖에 없는 것 같아요. 그때도.
나를 둘러싼 선수가 최대 5명입니다. 내가 컨트롤할 수 없는 컴퓨터가 컨트롤하는 미니언, 그리고 타워까지 그 많은 변수를 계산해야 돼요. 그 모든 것은 머릿속에서 계산이 됩니다. 뇌로부터 시작해서 내 손끝, 그리고 그것이 최종적으로 게임에 반영될 때까지 그 모든 것들이 철저하게 컨트롤돼야 되거든요. 그것이 정확하게 이루어지는 선수가 바로 페이커죠.
e스포츠 같은 경우에는 거의 하루 종일 게임만 한다고 많이 생각하시는데 좀 게임을 거의 하루 종일 하는 거 맞고요. 하루에 10시간, 14시간 정도 플레이를 하고 시즌 중에는 굉장히 승부욕이 센 편이거든요. 지금은 게임 자체가 재밌다기보다는 그냥 남들과 경쟁해서 이기는 것이 더 재밌는 것 같고, 이기고 싶은 마음이 있는 이상 어떻게 하면 남들보다 더 잘할지는 죽을 때까지 생각할 것 같아요.
페이커 귀환 중입니다. 아, 그런데 저 위치는 상대에게 노출됐죠. 결국 잘립니다. 치명적인 귀환 위치 선정 안타깝습니다. 페이커.
자신 있었던 상황이었는데 결과가 너무 안 좋게 나와가지고 그때 굉장히 아쉬운 마음도 있었고 좀 분한 마음도 있었고, 패배로부터 뭔가를 배워야 되는 거잖아요. 시즌이 끝나고 나서 내가 잘 모르는 저의 문제점이라든지 아니면 더 발전할 수 있는 부분들을 더 많이 찾은 것 같아요.
자, 페이커 진짜 마음고생도 많지 않았겠습니까? 진짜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좀 약간 작년에도 우승을 많이 할 수 있었을 것 같은데 좀 못해줘서 좀 아쉬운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약간의 글썽글썽임이 아니라 이 속에서 뭔가 이렇게 울컥하는 느낌을 스스로 이렇게 막 누르고 있더라고요.
작년에 우승을 못했던 것들이 좀 생각이 나면서 좀 팀원들 생각이 많이 나더라고요. 우승을 할 수 있었으면 더 좋았을 텐데 하는 아쉬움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 당시에는.
너무 승패가 있는 게임인데 그 고점을 한번 찍으면은 사실 그 유지하는 것 아니면은 사실 내려가는 것밖에 없거든요. 근데 그런 유지하는 과정에 있어서 좀 마음처럼 안 될 때도 있고.
선발전 최종전에서 결국 젠지에게 0대3으로 패배하며 자, 올해 롤드컵 진출이 좌절된 T1. 자, 롤드컵 3회 우승에 빛나는 불사대명 페이커. 아, 지금 이 순간 페이커는 무슨 생각을 하고 있을까요?
원래는 제가 패배를 했을 때는 더 패배에 대해서 복기를 하고 더 발전하려는 그런 생각을 하는데, 뭔가 그때는 그냥 생각하는 거를 나중으로 미루고 싶어서 그냥 아무 생각을 안 했던 것 같아요.
배신하면 노잼이에요, 근데. 그다음 밤끝.
지금 25살입니다. 저희 팀에서는 제가 가장 나이가 많고요.
진짜 주변에 형들밖에 없었는데 이제는 주변에 진짜 동생들밖에 없으니까.
8년 전에는 아, 이 정도 게임량 우습다 했었는데 아, 지금 하려니까 이거 쉽지 않네.
옛날 같지가 않은 것 같아요.
기어는 이제 넣으시고 출발. 오케이, 됐어. 너무만 덜 됐어. 오케이. 네.
네, 페이커 후진 주차 시도합니다.
후진 기어 넣으시고.
페이커 주차각 봅니까? 아! 잡았어요! 주차 공간 잡았습니다. 그런데 저러면 주차각이 나옵니까? 아, 페이커가 킬각은 잘 보는데 주차각 보는 거는 멀었는데요.
아, 그런데 타이밍이 너무 빨라요. 자, 이렇게 빠른 거는 마치 선정화처럼 소용이 없습니다. 초보 운전 페이커!
황색불? 황색불일 때 하면 실격이야. 그래서 한번 떨어졌어. 바로 앞에서 황색불이 돼가지고.
뭔 말인지 알겠다.
합격률 반이 안 된대.
반이 안 돼.
진짜?
그럼 1인분만 더 시킬까?
언제나 그렇지만 프로는 경기력으로 보여주는 직업이잖아요. 그러기 위해서 저희가 이렇게 많은 돈을 받고 있는 거고 16년, 17년부터 이 한 시리즈가 한 매치가 끝나고 나면은 항상 키보드 정리하고 이제 나가려고 할 때 그런 증상이 오더라고요. 오늘 내가 잘했나? 이런 생각을 한 번이라도 잠깐이라도 떠올리게 되면 과호흡이랑 좀 토를 하고 눈물이 너무 많이 나가지고 아, 이거는 더 이상은 프로게이머를 할 수 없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네, 은퇴를 결심하게 됐고요.
오케이. 자, 둘. 자, 둘, 후. Good. 자, 넷, 후. 그렇죠. 다섯.
최고의 자리에 있다 보면 많은 부분에서 좀 오해가 생길 수도 있죠. 예를 들어 이 실력이나 퍼포먼스에 대한 결과는 이제 경기로 드러나기 때문에 정말 어떤 말이든 다 나올 수 있는 약간 그런 상황이어서.
제가 처음에 프로가 되고 몇 년 동안은 이제 저보고 못한다고 했을 때 스스로도 나는 잘하는 것 같은데 좀 그런가라는 생각을 무의식적으로 좀 한다고 느꼈어요. 그때가 18년도인데 그때 이후로 좀 저 자신의 기준에 생각하지 않고 남들의 기준에 생각하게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좋은 반응이든 안 좋은 반응이든 많이 안 보겠다고 결심을 했죠.
페이커 살아갈 수 있습니까? 상대 스킬 궁극기를 피하면서 moving, moving, moving! 페이커 몇 수 앞을 내다보나요? 신들린 움직임 믿을 수 없습니다.
제가 같이 팀일 때랑 지금은 정말 다른 사람이라고 생각이 들 정도로 굉장히 많이 변했고 좀 더 어른스러워진 것 같아요.
프로게이머를 처음 시작할 때는 팀원들이랑도 가깝게 지내거나 친하게 지내는 경우도 많이 없었고 사람 사이의 관계보다는 저 스스로를 많이 바라보는 편이기 때문에 저 혼자서 이제 지내는 것을 많이 좋아했는데 그전에는 되게 로봇 같다는 이야기도 많이 들었고 좀 딱딱하다는 느낌을 많이 받았다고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때에 비하면은 지금은 좀 더 사람처럼 하는 것 같아요. 네.
크리에이터로서 좀 더 사람들에게 친근한 이미지나 여러 가지 재밌는 요소들이 있어야 되지 않을까 생각해요. 이런 유튜브라는 매개체를 통해서 많은 팬분들이랑 소통을 할 수 있고 또 저의 이야기를 들려줄 수 있다는 것에 굉장히 감사하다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시험을 시작하겠습니다.
이게 좀 인생이랑 게임이랑 닮은 것 같아요.
출발하세요.
만약에 나중에 게임 외에 다른 일을 하면은 처음에는 굉장히 복잡하고 어떻게 하면은 이거를 더 잘할 수 있을지 굉장히 어려워할 것 같아요. 근데 게임도 처음에는 어렵게 느껴지지만 많이 하면 익숙해지는 것처럼 인생도 마찬가지로 많이 하다 보면 익숙해지고 또 더 쉽게 목표에 다가갈 수 있는 능력을 얻는 것이 게임이랑 인생이 닮은 점이 아닌가.
페이커는 e스포츠계에서 그 누구도 가보지 못한 곳에 이미 가 있습니다. 페이커가 언젠가는 은퇴를 하겠죠.
이 league of legends 프로판에서 상혁이가 정말 정말 상징적인 존재잖아요. 그래서 뭐 몇 년을 더 할 수 있을 것 같다 이거보다는 그냥 한 30까지는 못해도 더 했으면 좋겠다.
축하합니다. 합격입니다.
저는 언제나 제가 최고라고 생각을 하고 게임을 하고 있고 남들보다 부족한 점이 많지는 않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내년 시즌이 다시 돼봐야 알겠지만 저는 다시 최고의 자리에 오를 수 있다고 생각해요.